사유리 씨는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것 같고요. 이숙 씨 어때요, 지금?
다 리하살했으면 좋겠어요.
예. 예?
이거 다 리하살라면 좋겠어요.
아, 이게 리허설을 좀 됐다고. 무슨 리허설을 두 시간을 합니까?
리하살.
하지만 또 모릅니다. 우리 저 지구를 지켜라 팀이 아홉 문제 밑으로 맞히면. 예.
부탁해요.
부탁해요.
부탁해.
사유리 씨가 부탁한대요.
여덟 개까지.
좀 덜 맞춰달라고. 자, 지구를 지켜라 팀 모시겠습니다. 자, 최재원 씨. 어, 일단은 아홉 문제 이상을 맞춰야 됩니다.
네.
아홉 문제 미치면은 여기서 탈락입니다. 예. 어떠세요? 통과할 것 같으세요? 아니면,
저 이숙 씨 그 팀보다는 한 문제 이상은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아무리 불안해도 이숙 씨 팀보다는, 예.
네.
최재훈이만 잘하면 통과라고.
아, 최재원 씨만 잘하면 된다. 이 팀의 구멍은 최재원 씨입니다. 이 팀의 김한석 씨 역할을 지금 맡고 계시는데, 예. 자, 그러면, 자, 즈, 사, 사가 남았습니다.
제가 하겠습니다.
즈요. 자, 즈, 열어주세요. 자, 즈에 포함된 문제 드리겠습니다. 이 분의 시간 드립니다. 자, 문제 드립니다.
근심을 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 방송 삼십 년을 하면서 오늘처럼 기분이 나빠본 게 처음입니다.
아, 네. 자, 그렇죠, 그렇죠.